안녕하세요. 리렌모터스 이창덕 이사입니다. 리렌모터스만의 특급 정보 bmw 일월 할인 금액을 알아보는 프로모션 영상입니다. 모든 차종은 할인 조건 플러스 오 종, 썬팅, 블랙박스, 하이패스, 생활 피피에프, 유리막, 그리고 각종 용품 두 개씩은 기본 지원해드립니다. 안내드린 프로모션은 어떤 구매 방식이라도 적용해드릴 수 있는 할인율이며 상세 트림은 연락처로 문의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소형 해치백인 일이공 아이 계열은 어드밴티지, 스포츠, M스포츠 패키지 모두 오백오십만 원입니다. 소형 쿠페 이 시리즈 이이공 아이 계열은 스포츠, M스포츠 패키지 모두 육백만 원 할인입니다. 다음은 비엠의 대표 소형 세단인 삼 시리즈 말씀드리겠습니다. 삼이공 아이 기본형 오백오십만 원, 삼이공 아이 M팩 사백오십만 원, 삼이공 디 기본형 M팩 모두 칠백만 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비엠의 쿠페 라인 사 시리즈입니다. 사이공 아이 쿠페 라인 오백만 원 할인, 사이공 디 라인 팔백만 원 할인, 엠 사사공 아이 라인 육백만 원으로 프로모션 중에 있습니다. 다음은 비엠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오 시리즈입니다. 귀한 색상이나 희귀 재고가 급하신 분들은 위 번호나 고정 댓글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이공 아이 럭셔리 팔백오십만 원 할인, 오이공 아이 M팩 팔백만 원 할인, 오이삼 디 천삼백만 원 할인 해주고 있습니다. 다음은 큰 덩치와 넓은 실내 공간으로 아빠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육 시리즈입니다. 육이공 디 라인 천이백오십만 원, 육삼공 아이 라인 천백만 원을 할인해주고 있습니다. 이번에 풀 체인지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세그먼트 bmw 칠 시리즈입니다. 칠 시리즈는 현재 백오십만 원 프로모션 할인해주고 있습니다. 다음은 X 시리즈 프로모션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. 쿠페 에스유브이의 막내인 엑스 투 계열은 천이백만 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X 시리즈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엑스 쓰리입니다. 엑스 쓰리 엠 사십 아이 천칠백만 원, 엑스 쓰리 이십 디 라인 천만 원, 엑스 쓰리 이십 아이 X라인 삼백만 원, 엑스 쓰리 이십 아이 M 스포츠 삼백만 원, 엑스 쓰리 이십 아이 M 스포츠 프로 칠백만 원을 할인해주고 있습니다. 다음은 스포티한 디자인의 엑스 쓰리의 쿠페형 라인이라고 봐도 되는 x four 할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x four 엠 사십 아이 천칠백만 원, x four 이십 디 라인 천만 원, x four 이십 아이 X라인 삼백만 원, x four 이십 아이 M 스포츠 사백오십만 원, x four 이십 아이 M 스포츠 프로 칠백만 원 할인해주고 있습니다. 다음은 준대형 에스유브이의 대표주자 엑스 파이브입니다. x five 엠 오십 아이 천구백만 원, x five 삼십 디 계열 천육백만 원, x five 사십 아이 계열 천삼백만 원 할인해주고 있습니다. 다음은 에스유브이 쿠페 라인에서 가장 큰 형격인 엑스 식스입니다. x6 엠 오십 아이 천구백만 원, x6 삼십 디 라인 천육백만 원, x6 사십 아이 라인 천삼백만 원. 다음은 X 시리즈 최상위 트림인 x seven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엑스 세븐은 모든 라인이 백오십만 원을 할인해주고 있습니다.
다음은 비엠의 고성능 시리즈인 M입니다. 엠쓰리, 엠포 각각 이천만 원씩, 그리고 엠파이브는 이천오백만 원 프로모션 진행 중에 있습니다. 다음은 가성비 좋은 오픈카로 꼽히는 지포는 지포 계열 모두 사백만 원을 할인해주고 있습니다. 이상 리렌모터스에서 확인한 가장 좋은 조건의 프로모션을 말씀드렸습니다. 위 할인 조건과 오 종 서비스, 썬팅, 블랙박스, 하이패스, 생활 피피에프, 유리막, 그리고 각종 용품은 두 개씩 기본 지원해드립니다. 구매하고자 하는 차종이 있으시면 언제든 위 번호나 고정 댓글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리렌모터스 유튜브 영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